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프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포켓몬스터 레볼루션 온라인 여섯 번째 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 화가 마지막으로 업로드된 지가 벌써 두 달이 됐네요. 어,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동안 업로드를 못했는데 다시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적어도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관동 지방까지는 진행하도록 할게요. 엔딩은 봐야 되니까요. 제가 어떤 게임을 선택하고 진행을 하고 하지만 엔딩까지 못 보고 중단을 하게 되면 여러분도 저에 대한 신뢰가 떨어질 거고 저도 네, 마치 똥 싸는데 중간에 끄는 듯한 느낌으로 찝찝하니까요. 아, 물론 이제 두 달 동안 연재가 중단된 점은 이미 여러분들의 <laughs> 신뢰를 잃기는 충분했으나 어쨌든 뒤늦게라도 네, 만회하고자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라벤더 시티로 오세요. 자, 그리고 이 집에 들어오면 미스터 푸지스 노트가 있는데 여기다 말을 걸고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좌측 상단에 여기 보이는 빌딩 안으로 들어가세요. 포켓몬 타워가 있습니다. 자, 이곳은 딱 봐도 네, 묘지가 있는데 네, 고스트, 네, 고스나 고스트가 나옵니다. 네, 한 마리 잡아가지고 여러분들 네, 스토리 모드 진행하는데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네, 스토리 모드, 그러니까 사천왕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팬텀 갸라도스면 웬만한 건 다 깰 수 있기 때문에 네, 꼭 팬텀까지 못 진화시켜도 고스트 상태로도 상당히 네, 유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한 마리 장만하세요. 자, 일단은 육 층까지 쭉쭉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박사가 있는데 뭐 말을 걸거나 안 걸거나 별 필요가 없고요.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뭔가 가로막고 있죠. 네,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가 말을 걸면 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텅구리가 나옵니다. 자, 원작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 텅구리는 뭔가 한이 남아서 네, 저승으로 떠나지 못하고 이승을 배회하고 있는 귀신입니다. 네, 실제로 여기 존재하는 고스트 포켓몬들은 사실 귀신은 아니잖아요. 그냥 고스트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지. 하지만 얘는 실제로 귀신입니다. 자, 로젤리아가 이런저런 변화계 기술을 배우려고 하는데 현재는 필요가 없죠. 스토리 진행하는 데는 네, 변화계, 무슨 rank up 기술 별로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사천왕 상대할 때는 모르겠지만 네, 빠른 진행을 위해서라면 무조건 네, 공격력이 강한 네, 기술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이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면 네, 포키 플룻을 주는데요. 네, 자는 포켓몬을 깨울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자, 왜 필요한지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파이어레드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동굴 탈출용 로프. 동굴은 아니지만 네, 탈출할 수가 있고요. 자, 자기 집으로 와서 이야기를 나누자고 하는데 굳이 네, 말 안 걸어도 돼요. 자, 라벤더 타운에서 십이 번 도로 아래쪽으로 내려오세요.
자, 물 위에 나무로 길을 만들어 놨는데 실제로 이런 공원에 가보면 굉장히 운치가 좋을 것 같죠? 자, 지금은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어둑어둑하지만 여기 잠만보가 길을 가로막고 있는데 아까 그 할아버지한테 받았던 포키플룻 불어주면 잠만보가 깨어나게 됩니다. 자, 와일드 스놀렉스 야생이기 때문에 잡을 수 있어요. 저는 여기서 네, 죽여버리지만 여러분들 꼭 잡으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러브 아일랜드라는 곳에 가기 위해서는 관동지방의 포켓몬 도감을 거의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레어한 포켓몬들은 기회가 있을 때 무조건 잡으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여기서는 마귀 포켓몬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나중에 보스 트레이너 백이십 레벨의 포켓몬 여섯 마리를 가진 트레이너들과 싸울 때 혹은 피브이피를 할 때는 마귀를 잘 쓰는 게 굉장히 승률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실제로 정규작에서는 딜러 포켓몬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지만 여기서는 마귀, 변화계가 굉장한 네, 상승세, 네, 우세한 네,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브이피에서. 자, 왼쪽으로 쭉쭉 이동을 하다 보면 어느새 십오 번 도로까지 이르게 되고요. 바닥에 저렇게 금이 간 곳이 있잖아요. 저기가 바로 dig spot인데 구멍 파기를 해서 뭐 희귀한 야생 포켓몬이라든가 아니면은 레어한 아이템들을 획득하실 수 있으니까 기회가 될 때마다 무조건 구멍을 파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퓨샤 시티까지 도달하게 됐고요. 네, 이쪽에 왼쪽으로 돌아오면 체육관과 여기 포켓몬 센터가 있네요. 자, 회복을 하고 체육관부터 네, 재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독수가 있는 곳이죠. 자, 모두 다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네, 엔피씨 트레이너들. 하지만 얘네들은 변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머리 색깔이 보라색인 것으로 봐서는 딱 봐도 독타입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벽을 이렇게 통과해서 오면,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독수가 아니라 도희네요. 제가 포켓몬 위키에서 좀 찾아보니까 기존의 연분홍 체육관의 관장이었던 독수가 사천왕이 됨에 따라 비워진 체육관을 딸인 도희가 맡게 되었다고 써 있습니다. 하지만 좀 이상하지 않나요? 여기서 이 포켓몬 체육관은 사실 공적인 영역, 현실로 말하면 네, 공공기관인데 자신의 딸한테 이렇게 세습을 하다니. 자, 어쨌든 네, 독타입의 포켓몬들이 나오는데 크로벳, 갸라도스로 상대하는데 벌써 반피 이상 까였고요. 자, 독에는 에스퍼가 강할 테니까 일단은 징스, 루즈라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도가스 데스티니 본드, 이거 같이 네, 얘를 제가 죽이면은 같이 죽는 거 아닌가요? 자, 어? 자, 또도가스 어슈런스 악기술을 사용하네요. 독타입인데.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리자몽을 한번 꺼내 볼까요? 나중에 사천왕을 상대하는 데는 별로 쓸모가 없지만 네, 그냥 필드에서 스토리 진행하는 데는 괜찮은 불 포켓몬입니다. 뭐 대체할 수 있는 포켓몬으로는 윈디가 있을 수 있는데 나중에 플레어 드라이브까지 배우려면 가디 상태에서 사십오 렙까지 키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스토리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얘기죠. 물론 그냥 스토리용으로 불꽃 엄니만 사용할 수 있겠지만 네, 리자몽도 스토리용으로는 절대 뭐 뒤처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 화염방사로 네, 두 방이면 제압을 할 수가 있네요. 네, 또도가스가 물리방어력은 세지만 네, 특방이 좀 약한 편이거든요. 자, 이번에도 아리도스가 나왔는데 독타입이긴 하지만 벌레가 끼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불에 약할 겁니다. 자, 아리도스 잡아내고요. 자, 이번에는 베노모스가 나왔는데 자, 이번에도 화염방사로 한 방에 얘도 벌레죠. 네, 벌레는 구워야 제맛. 자, 한국말로 얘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지금은 영어로만 네, 제가 게임을 하다 보니까 한국말로 번역된 그 포켓몬의 이름이 굉장히 낯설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독수가 아닌 도희 잡아내고 소울 배지 손에 넣었습니다. 자, 안 보이는 곳을 네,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쭉쭉 가다 보면 여기 안경 낀 아저씨가 이번에는 뭘 팔까요? 자, Toxic, 바로 맹독을 파는데요. 실제로 제가 정규작에서 스토리 진행하는 데는 맹독이나 변화계 기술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좋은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어, 여러분들 가급적이면은 다섯 개씩 사놓으세요. 네, 의외로 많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이 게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피브이피나 네, 백이십 레벨의 포켓몬 여섯 개를 가진 보스 트레이너 싸울 때는 마귀 포켓몬들의 어떤 변화계, 그리고 이런 도트류, 맹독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제가 네, 보스 트레이너와 그 세 개의 지방에서 싸우는 것을 묶음으로 보여드릴 텐데 네, 그때 아마 그 효과를 실감하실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 빅터가 있는데 자, 자신의 네, 피카츄를 보여준다고 하네요. 그러면 네, 파도타기 기술 머신이 어디 있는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자, 싸워보도록 하죠. 빅터. 자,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전투는 그냥 생략하도록 하고요. 이제 you can check the wooden table in the safari house. 네, 정규작과 위치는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사파리존에 좀 들려봐야 되겠, 되겠네요. 자, 다시 위로 올라가죠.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정규작과는 사파리존을 이용하는 방법이 약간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정규작에서는 사파리존에서 걸음수로 계산이 돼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퇴장이 되죠. 그리고 어, 포켓몬들끼리 서로 싸워서 일반 필드처럼 네, 빨피를 개피로 만들고 그 다음에 몬스터볼을 던지는 게 아니라 어, 먹이를 주면서 유혹을 해가지고 볼을 던지잖아요. 굉장히 힘든데 여기는 그거보다는 편한 편이에요. 필드처럼 똑같이 네, 몬스터끼리 싸우게 하고 빨피를 만들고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점이 있다면 어, 여기서는 현실 시간 십 분인가 십오 분이 제한 시간이에요. 그때 동안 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똑같이 필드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사파리 에어리아 원에서 여기 아저씨가 한 명 숨어 있는데요. 자, 이 아저씨에게 말을 걸면요, 여러분들이 빛의 돌을 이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사면은 나중에 네, 다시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고 네, 소중하게 신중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물론 유저들한테도 빛의 돌 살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나중에 러브 아일랜드라는 곳에 가서 핑목을 잡다 보면 낮은 확률로 샤이니 스톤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초반에는 입수하기 굉장히 어려운 편이므로 개인적으로는 신중하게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 있는 몬스터볼이 바로 비전머신 삼 번 파도타기였네요. 자, 그리고 마을로 다시 돌아와서 이 샤이니 스톤을 로젤리아에게 건네주면 로즈레이드로 진화를 하게 됩니다. 어, 물 포켓몬을 상대하는 데는 확실히 전기 포켓몬이 훨씬 나은 편이죠. 왜냐하면 어, 물, 얼음 이런 식으로 겹쳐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풀이 약점에 찔리고 제가 약점을 찌를 수가 없는 형태로 많이 네, 어, 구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로젤리아의 능력치가 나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네, 전기 포켓몬이 없다는 게 굉장히 큰 네, 제 파티의 아쉬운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아무튼 파도타기를 손에 넣었는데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가야 합니다. 귀찮지만. 자, 이렇게 제가 뭐 이 배속, 삼 배속으로 늘리게 되면은 네, 노래가 깨지고 소리가 이상해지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스터 블랙의 한 마을의 테마 음악을 배경으로 좀 깔아봤어요. 자, 그리고 오 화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셀라돔시티 백화점 꼭대기층에 가면 자판기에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레모네이드 꼭 구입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방금 그 경비원들한테 건네줘야 스토리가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자, saffron 시티까지 왔는데요. 자, 이번에는 로켓단과 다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프 코퍼레이션 일 층으로 오세요. 자, 중간에 네, 굉장히 큰 규모의 분수대가 보이고요. 자, 여기서 네, 위쪽에 계단이 있는데 타고 올라오세요. 제가 어, 최단 거리로 여러분들 깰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삼 층까지 오신 다음에요. 네, 굉장히 많은 워프 게이트가 있는데 여기 타시고 칠 층으로 오신 다음에요. 이쪽에 있는 워프 게이트를 연달아 타세요. 그러면 십일 층으로 이동이 되는데 I just want to see if you're ready for the esteemed leader of Team Rocket. Battle me, 부레옥잠. 제가 로켓단을 상대할 수 있는지, 네, 준비가 됐는지 테스트를 해본다고 하는데 얘가 그럴 만한 위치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처음으로 피존투가 나왔는데 얘만 보면은 한화가 떠올라. 이번 프로야구 시즌에서는 별로 크게 활약을 못했죠. 김성근 감독의 어떤 선수 혹사 논란 때문에 또 많은 그 투수나 네, 선수들이 시즌에서 부상으로 아웃당하는 경우가 제법 있었고, 자, 어쨌든 이번엔 후딘이 나왔는데 후딘의 역시 가장 큰 단점은 기술폭이 너무나 좁죠. 그래서 스토리용으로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편이죠. 자, 저 숟가락 뺏고 싶네요. 한 손에는 좀 젓가락으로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자, 이번에는 갸라도스가 나왔는데요. 음, 뭘로 바꿀까? 갸라도스를, 갸라도스가 물비행이기 때문에 풀로 바꾸긴 좀 그래서, 음, 이번에는 자, 갸라도스는 갸적갸 똑같이 바꿔주는 것도 괜찮죠? 뭐야? 상대 지금 드래곤 댄스 용춤 쳤어요? 미쳤네. 자, 이 스택을 쌓았는데, 자, 저를 먼저 성공을 때리지만 역시 레벨이 깡패죠. 자, 이번에는 윈디가 나왔는데요. 자, 아쿠아테일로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방에 잡았네요. 굉장히 몸빵이 좋은 녀석 중에 한 명이죠. 자, 이번에는 이상해씨 아이스팽. 역시 갸라도스는 정말 기술폭이라든가, 물론 얼음의 네 배 약점은 찔리긴 합니다만은 정말 좋은 포켓몬인 것 같아요. 일 세대부터 지금 육 세대까지 나왔는데 어느 시리즈에서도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스토리용으로는. 자, 이렇게 제가 준비가 됐다는 것을 알려줬죠. 자, 이쪽에 간부들이 보이는데요. So, I must say, I'm impressed you got here. 제가 여기까지 온 게 신기하대요. 금방 왔는데. 자, 첫 번째 포켓몬으로는 니드킹을 내보냈는데요. 화염방사로 한 방에 못 죽이네요. 하지만 응수로 냉동빔을 사용해요. 얘가 물리공격이 좀 더 강한데. 어쨌든 마무리. 제가 그 포켓몬을 처음 접한 게 한 이십 년 전쯤인데 굉장히 오래됐네요. 근데 그때 어, 니드킹을 스토리용으로 굉장히 선호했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에 잡을 수 있고 중간중간에 빠른 텀으로 진화하기 때문에. 네, 확실히 근데 니드퀸보다는 니드킹이 나아요. 자, 바디슬램 맞고요. 아, 이번에 마비가 걸렸네. 귀찮게. 하지만 다시 화염방사로 마무리 되겠네요. 자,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거대 코뿌리가 나왔는데요. 얘가 물리방어력이 상당히 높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단점은 약점이 너무 많다는 거죠. 땅바위. 근데 제가 졌네요. 자, 갸라도스 꺼내볼까요? 자, 물로 조지면 되니까 아쿠아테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자, 인페르노인데 이게 명중률이 오십이기 때문에 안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네, 실프 코퍼레이션 스토리가 여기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어볼까요? Hello, thank you for saving this building. If the Rockets would like to stay, I will let them work for me. Giovanni, on the other hand, must leave. 아, 비주기 지금 도망쳤대요. I built this company from the ground up with my bare hands. 자, 맨손으로 네, 이 회사를 일궈냈고 We are the only producer of the Master Ball. 자, 마스터볼을 어, 생산하는 유일한 회사인데, 자, 저한테 자, take this Master Ball. 하지만 점점점점점점 Wait, Giovanni still has it. 자, 비주기가 마스터볼을 갖고 튀었다는 얘기 같습니다. 자, have a great day. 보상을 줘. 정규작에서는 원래 마스터볼을 주는 건가요? 자, 어쨌든 네, 스토리가 약간 달라졌죠? 자, 어쨌든 사프론시티에서 실프 코퍼레이션 퀘스트 완료했고요. 자, 위쪽으로 쭉쭉 올라오게 되면 자, 이쪽에 체육관 같은 게 두 개가 보이는데 하나는 트레이너들 꺾으면 여러분들께서 어, 격투 포켓몬 얻으실 수 있는데 그렇게 뭐 강력하진 않으니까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어쨌든 체육관이나 접수하도록 하죠. 자, 저만 따라오시면 가장 빠른 길로 네, 인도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좌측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제 기억이 맞다면 음, 왼쪽입니다. 여기에요. 그리고 여기서 아래로 내려오시면 순식간에 네, 관장까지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사브리나, I'm going to kick your butt. 자, 여성분께서 상당히 말투가 좀 거친 편인데 참교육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는 걸. 자, 얘네들이 다 에스퍼 포켓몬들이기 때문에 악타입 기술로 조질 수 있죠. 갸라도스가 그러고 보면은 참 좋은 게 기술폭이 상당히 넓어요. 자, 깨물어 부수기, 얼음 엄니 이것도 좋은데 나중에 보면은 교배기로 뭐 추가적으로 뭐 아이언 헤드까지 배울 수 있으니까 정말 웬만한 그 물리 공격 중에 쓸만한 거는 다 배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용춤 추고 나중에 그 광범위한 네, 그런 특성을 가진 기술로 한 방에 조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사천왕 스토리를 진행하는데 상당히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자, 어쨌든 말씨 배지까지 손에 넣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개 체육관 모두 제패를 했네요. 원래는 이전에 말씀드렸을 때는 네, 한 화에 한 개 체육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굳이 길게 끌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두 개로 압축해서 넣었습니다. 자, 이 친구한테 말을 거니까 사이킥, 사이코키네시스를 드디어 파네요. 자, 가능하면 네, 싸게 다섯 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초반에는 돈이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데. 자, 드디어 사이코키네시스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루주라한테 건네주도록 하죠. 루주라뿐만 아니라 네, 제 고스트한테도 이 사이코키네시스 가르칠 수 있게 되겠죠. 역시 팬텀이 사귄 이유는 스피드가 빠른 데다가 특공이 정말 높고 게다가 기술폭까지 넓으니까 네, 웬만하면 성공기로 한 방에 one shot one kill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팬텀까지 안 가더라도 고스트 상태라도 상당히 강력한 편입니다. 자, 이번 여섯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상당히 숨가쁘게 진행을 했는데 두 개의 화만 더하면 관동 지방까지 끝낼 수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필요 없는 것들 다 생략해서 최단 거리로 네, 모셔드리도록 할게요. 스토리보다는 빠른 진행에 초점을 맞추는 걸로. 지금까지 부레옥잠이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